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오른쪽 강도가 구원을 받고 왼쪽 강도는 지옥에 가죠. 그때 우리가 기대하는 마지막 자존심이 있어. 그래도 오른쪽 강도가 왼쪽 강도보다는 좀 나았지 않았을까요? 얘는 아주 나쁜 강도, 얘는 장발장. 그러니까 얘보다는 얘가 나으니까 얘가 구원받은 거 아니야. 이게 우리가 하고 싶은 거야. 그렇죠? 주님 그걸 비교하시려고 양쪽에 두 개 세운 건 아닙니까? 예. 그게 아니면 하나만 세우면 되는데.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마지막 우리의 자존심, 어떻게든 거기서 뭔가를 찾고 싶은 거야. 여러분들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제가 이렇게 던지는 건 뭐예요? 제 기대가 그거였으니까. 그래도 이쪽 강도가 뭐라도 좀 나았는 부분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우리 마음이에요. 그럼 좀 위로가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그래도 예수를 믿으면서 다른 사람들보다는 괜찮게 살았다. 그거 하나로 내가 오른쪽 강도입니다. 인정하겠다 이거야. 근데 이 둘을 똑같이 넣는 건 도저히 내 마음이 뭐가 안 된다고요? 용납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 이 십자가형은요 대단히 끔찍한 형벌이었어요. 로마라고 해서 아무나 그냥 빵 하나 훔쳤다고 십자가형에 처하지 않아요. 아예 강도는요 십자가형에 해당되지도 않았어요. 십자가형에 해당되어지는 죄의 항목은 대략 정치적 반란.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을 고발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고발해? 정치적 이슈를 던지죠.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인 반란, 민란을 일으킨 주도자들을 주로 십자가 형벌에 처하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이 전체가 보는 거예요. 뭐 하지 말라고? 로마에 대하여 반란을 일으키지 말라고. 가장 끔찍한 형벌이라는 거죠. 근데 요 강도들, 그나마 괜찮은 오른쪽 강도는 왜 십자가형을 처하냐고요. 강도인데 만만한 강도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아주 흉악한 강도였으니까 십자가 형벌을 처형받은 거예요. 둘 다 똑같아요. 그걸 어디서 알 수 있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 한번 봅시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뭐하더라? 욕하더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밑에 있던 병사들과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막 비난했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 둘이에요. 그렇죠? 복수예요. 강도들도 똑같이 욕하더라. 이 사람들은 누가 좀 더 낫고 나쁜 게 아니라 십자가 처형을 받을 수밖에 없을 만큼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들이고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비난했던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욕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변화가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보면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그러니까 하나는 여전히 끝까지 예수님을 비방했어요. 그런데 오른쪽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자, 양쪽 강도 모두 다 행한 일에 대한 보응을 받는 것이 당연하지만 이 예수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고 오른쪽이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요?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요청을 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자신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데 함께 못 박히신 죄 없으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분이 날 구원할 수 있다라는 것을 뭐 한 거예요? 믿는 거예요. 아, 보세요 여러분들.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건 손발을 가지고 뭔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지금 이 강도는 마지막 자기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걸 설명해 주는 거라니까요. 니네가 뭔가 움직여서 네 손으로 뭔가 네 발로 뭔가 한 결과를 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야. 아무것도 못해. 마지막에 못 박혀 있으니까. 그쵸? 그때 그가 할 수 있는 한 가지가 뭐예요? 아, 나는 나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네. 자기 부정밖에 없다니까요. 그 자기 부정이 일어났을 때 뭐래요? 날 구원해 줄 수 있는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볼품이 있어요, 없어? 없어. 그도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니까. 사상적으로는 가치를 찾을 수가 없다니까요. 근데 그분이 나의 구주라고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럼 그게 강도 안에서 스스로 나온 거예요? 아니죠. 좀 전까지 뭐였어요? 왼쪽 강도와 같이 욕했다니까요. 근데 갑자기 그 안에 변화가 일어나요. 그럼 그건 누가 하신 거예요? 성령님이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넣어 주신 거예요. 아멘? 그게 오늘 로마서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고 구원받지 못하고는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 훈련받고 연단받는 것이 그 이전보다 더 강하고 멋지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훈련받으면 뭐 변화될 것 같, 안 변한다니까. 예. 손발이 다 못 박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자기를 부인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자 훈련이라는 건 뭐냐면, 너 이거 잘 훈련 받아서 이런 거 이런 거 잘 갖추면 좋은 사역자 될 수 있어. 이게 제자 훈련이 아니에요. 제자 훈련은 자기를 부인하게 만드는 게 제자 훈련이에요. 그 제자 훈련으로 가족도 변화가 안 돼요. 자기를 부정하는 거예요. 제자 훈련이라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 끌고 다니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너희 부정해야 돼. 자기를 부인해야 돼. 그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언제 니네가 잘 갖춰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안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계시가 임하기 시작하면요, 그 계시가 너무나도 커서요, 우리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우리 현실로는 해석이 안 되니까 그냥 십자가 앞에 엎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우리의 모든 자아를 깨트리시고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드디어 우리의 입을 벌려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나는 강도이며 하나님의 구원을 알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나는 구원받고 싶습니다. 주님, 내가 오른쪽 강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게 우리의 이야기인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이 바로 환난과 인내와 연단의 과정이라고 바울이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거쳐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귀한 사역자로 살아가던 바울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잖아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자랑할 게 있습니다. 날마다 죽습니다. 오른쪽 강도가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인정하고 내 손발이 못 박혀 그냥 죽습니다. 예수님도 이 과정을 설명하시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들, 이게 성도의 남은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된다는 걸 말씀하실 때 사람들이 떠나니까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나를 떠나려 하느냐라고 질문하시잖아요. 근데 제자들 다 안 떠난다고 했거든요. 다 떠났어요. 다 배신자예요. 이런 배신자들이 마지막 날 하나님께 내놓을 게 있다고요? 없어요. 나는 저 오른쪽 강도보다는 그나마 나은 의를 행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없다니까요. 그냥 날 구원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구원받는 자리로 나갈 뿐이에요. 나로부터 시작된 구원이 아니기 때문에 잘잘못을 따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소망이 전혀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부끄럽지 않다, 부끄럽지 않은 소망이라는 이 표현이 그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이 부끄럽지 않기 위하여 이 세상에서 열심히 무언가 이루면서 살아가서 아름다운 열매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교회와 성도가 되자라는 말이 아니라니까요. 야, 난 강도인데, 나는 그냥 죽어 마땅한 자인데 하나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나를 사랑해버리셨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천국을 꿈꾸는 건 아무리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아무리 사탄이, 아무리 내 주변의 사람들이 야, 너 같은 인간이 무슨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해. 너 같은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면 나는 그 하나님 인정할 수 없어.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강도니까. 근데 그런 강도인 나를 사랑해버리셨으니까 내가 품는 그 천국의 소망은 어떤 소망이에요? 부끄럽지 않은 소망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바울이 설명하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바로 이 표현이라는 거예요. 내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았더니 내 인생에 변화가 일어나서 내가 엄청나게 많은 영광과 권능을 누릴 수 있는 자도로 변했다, 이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우리 존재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사장까지 우리가 죄인이야, 죄인이야, 죄인이야 라고 했던 바울이 갑자기 예수를 믿고 나서 우리가 부끄럽지 않은 소망의 결과물들을 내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겠어요? 아니죠. 설명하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강도야. 우리는 야곱이야. 그런데 주님이 그 야곱의 인생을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꿔주신 것밖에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변화된 것에 대한 우리는 아무런 부끄러움이 없습니다.